안녕하세요. 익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 드림뜰 장난감 대여실입니다. 대여실 이용약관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장난감 대여실 운영시간은 월요일에서 토요일 오전 열 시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됩니다. 연회비는 이만 원이며 일 년간 자격이 유지되고 일 년 후에는 자동 소멸됩니다. 모든 장난감은 실내에서만 이용 가능합니다. 단 킥보드는 실외에서 사용 가능해요. 물품을 대여받은 후 발생한 영유아 안전사고의 책임은 회원에게 있으니 안전에 유의해주세요. 센터에 내방하실 때에는 가입자의 신분증을 꼭 지참하셔야 대여가 가능합니다. 회원당 일 회 이 점 월 육 점 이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일 회당 동일 품목의 대여를 제한하고 있으며 반납하신 물품은 반납일 기준 사 주 이후에 대여가 가능해요. 반납을 하실 때에는 퀵서비스나 택배를 이용한 반납은 불가능하며 청결하게 반납해주세요. 가장 중요한 연체료와 배상 부분을 설명드릴게요. 꼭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연체 시 휴관일을 포함한 연체 일수만큼 대여 물품 한 점당 오백 원의 연체료가 부과됩니다. 휴관일을 포함하기 때문에 반납기일은 꼭 지켜주세요. 반납일이 휴관일일 경우 다음 날을 반납일로 지정해드려요. 일부 부속품을 미반납한 경우에 반납 처리가 되지 않으므로 연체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배상 부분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대여 중 회원이 대여 물품의 일부를 분실하거나 파손했을 경우 동일 품목으로 대체를 해주셔야 합니다. 대여 물품에 이상이 생겨 수리 중이거나 부품을 재구매하는 등의 기간은 처리가 완료될 때까지 대여한 것으로 간주되오니 빠른 처리 부탁드릴게요. 대여 물품의 이름표나 보관용 주머니가 분실 파손되었을 경우에는 회원에게 그 책임을 물으며 한 점당 실비 오백 원으로 변상해 주셔야 합니다. 이상 장난감 대여실 이용약관 설명이었습니다. 약관에 동의하고 회원가입을 원하시는 회원님은 개인정보와 서명란에 사인 부탁드릴게요. 드림뜰 장난감 대여실 회원이 되신 것을 축하드려요. 항상 친절하게 응대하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